주센전야 바이넥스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바이넥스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힘을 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주시하는 것은 역시나 그 러시아 형들의 어떤 그 백신 스푸트니크 그 부분에 스푸트니크 V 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자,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 북한에 공급 안 한다. 그러니까 기회줬다는 겁니다. 러시아 자체 개발한 신종 코로나 감염증 스푸트니크 V의 백신에 공급했다라는 일부 언론을 부인하는, 야, 진짜 어떤 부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부인은 아니겠죠. 예, 그렇게 해서 주북 러시아 대사관이 9일 타스 통신에 북한 측의 국경 폐쇄로 스푸트니크 V의 백신을 포함한 러시아제 의약품의 북한 공급을 되지 못했다라는 점을 좀 밝혔네요. 그렇게 해서 북한 국경은 여전히 폐쇄되어 있다. 야, 폐쇄형. 정말 어떤 폐쇄형. 백신을 포함한 어떤 의약품의 북한 공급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앞서 일부 러시아 언론에서 러시아제 스푸트니크 V 백신 소규모 분량이 북한으로 공급됐으며 이는 북한 전문가들이 자체적으로 이 백신을 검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고요. 북한은 코로나19 방역 차원에서 지난해 2월 중국과 러시아로 연결되는 모든 국경을 완전히 봉쇄하고 내 외국인의 출입도 원칙적으로 이렇게 금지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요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다. 요런 어떤 부분. 그래서 지금 스푸트니크 구이 뭐 너도 나도 이렇게 구매하려고 옛날에는 진짜 엄청 무시했어 보면 거의 뭐 러시아 백신 저거 뭐 믿을 수 있냐 막 그랬잖아 보면. 근데 세상이 달라졌지. 끝까지 살아봐야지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인생은 안 그래요 형들아. 그렇게 해서 독일이 러시아가 개발한 코로나19 백신 스푸트니크 V 구매 여부를 놓고 러시아와 그러니까 독일 형이 구테탄 형이 러시아 스푸트니크 사고 싶은데 진짜 사고 싶은데 뭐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는 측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선 언제 얼마만큼의 물량이 가능할지에 관해서 러시아와 양자 대화를 할 것이다. 대화를 통해서 해. 대화를 통해서 하고 좀 맨 처음에 좀 튕겨야지. 아무튼 그런 어떤 부분이 되면서 수판 장관은 다만 스푸트니크 V 사용을 위해서 EU 의약품의 승인을 담당하는 유럽 의약품청 EMA의 사용 허가가 필수적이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좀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이런 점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주가의 바닥권에서 강력한 슈팅에 대한 부분이 나왔었던 바로 3일선과 5일선의 강력한 슈팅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하락에 대한 부분, 바닥권에서의 순매수세가 왕창 들어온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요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볼까요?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뭐 아무튼 요런 부분에 반등이 촥촥촥 나와주잖아 보면. 그러니까 이제 스푸트니크 V에 대한 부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어떤 측면이 된다. 그래서 우리 바이넥스가 좀 힘을 내야 됩니다. 힘을 내야 되고, 우리가 진짜 식약처의 식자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러시아 백신 이거 도입을 우리가 또 해야지 보면. 안 그래요? 러시아가 얼마나 요즘에 인기가 많은데, 그쵸 형들아? 그런 어떤 부분에서 뭐 삼바, 에스티팜, 바이넥스가 백신을 이렇게 생산하는 CM 업체 아닙니까 보면. 그래서 다른 어떤 삼바에 비하면 많이 이렇게 내려왔지 보면. 삼바 한번 볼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랜만에 한번 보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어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진짜 어떤 77만 원의 어떤 이런 어떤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서 주봉상 요런 어떤 눌려주다가 재차 반등세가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다. 충분히 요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주가에 있어서의 그 하락세, 연들아, 이런 어떤 하락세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 다시 한번 요런 어떤 가격선에서 저점과 저점을 들어올려주는 요런 어떤 모습이 보여줄 수 있는 사이즈가 서서히 좀 나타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렇게 해서 월봉과 주봉에서 다시 일봉에서 뭐 수급에 대한 부분도 양호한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이 좀 들어올 때가 됐지. 스푸트니크 V 뭐 우리 스타일 아니야, 연들아? 우리 스타일인 거 분명한데 뭐. 그렇게 해서 러시아 형들이 잠깐만, 이거 왜 삼성바이오로직스 <laughs> 아, 러시아 형들 잘 나가야 돼. 뒷바꾸는 없어. 러시아 형들 잘 나가야지 우리가 잘 나가는데 뭐. 러시아 형들 갑자기 호감이 되네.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투신권에서 형들아, 투신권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있잖아. 투신권에서 이렇게 좀 잡아주고 있고, 기관 이렇게 잡아, 외국인들 이렇게 잡아주는. 그러니까 한치 두치 세치 뿌꾸빠처럼 굉장히 익사이팅하게 잘 진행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이런 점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별 상황, 기관과 외국인, 외국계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좀 받쳐주는 7.36의 이런 어떤 부분으로 받쳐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착착착 이렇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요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반등 눌려주고 재차 반등 눌려주다 다시 한번 대반등에 대한 부분. 얘네들이 보면 이때가 매집해 준 거지, 세력 애들이. 심약한 개미들 다 털어라 하면서 잡아줬던, 그러면서 올리잖아 보면. 그러면 이거 부분에서 뭐라고 그랬어? 주식황소. 나 칭찬받고 싶네 갑자기. <laughs> 가도하다고 그랬잖아 형들아. 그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이런 모습. 그래서 이게 뭐 최근에 좋습니다. 최근에 보면 우리 시장이 야, 이거 한 강세장의 마인드로 많이 유지해야 될 것 같은데 형들아. 이럴 때는 굉장히 지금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추세가 이거 추세가 나오잖아 보면. 이제 와, 이게 형들아, 사상 최고가 얼마 안 남았다. 추세가 나오기 일보 직전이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해서 추세가 나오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뭐 바이넥스도 뭐 쉴 만큼 쉬었지 형들아. 안 그래요? 쉴 만큼 쉬었기 때문에 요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고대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주가적으로 많이 이렇게 눌렸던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순매수세가 나오면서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면은 충분히 있겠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시장도 좀 약간 홀딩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보면 그렇게 해서 주가적으로 살펴봐도 이런 어떤 부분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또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양새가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모양새가 나쁘지 않잖아 보면. 아, 지금까지 이렇게 기다렸는데 이렇게, 근데 더 앞으로 치고 나가야지 보면. 지금 우리 그 코로나 안 걸리게 조심해야 되고, 더 앞으로 그 코로나 관련주는 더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겠죠 보면. 그런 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이즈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